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연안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토요일은 늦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한낮 기온이 삼십 도 안팎으로 오를 전망인데요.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서해안은 아침에 해무가 낄 것으로 보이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출항지인 인천항의 선박 운항지수는 모두 일 단계인 안전단계를 유지하겠고요. 최대 파고는 운항 내내 영 점 삼 미터 안팎이 예상됩니다. 먼저 백령도로 떠나는 여객선 정보 살펴보겠습니다. 인천에서 백령으로 향하는 여객선은 총 세 편인데요. 오전 일곱 시 오십 분 하모니플라워호가 가장 먼저 출발합니다. 출발지인 인천항의 오전 기온은 이십삼 도고요. 하늘엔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. 백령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종일 파고 최대 영 점 사 미터 이하로 낮게 일겠고요. 바람은 최대 초속 사 미터가 예상됩니다. 뱃멀미 지수가 좋음일지라도 뱃멀미를 느끼는 정도는 개인차가 큽니다. 하모니플라워호는 운항 시간이 길어서 멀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. 평소에 자주 멀미를 하시는 분이라면 멀미약 챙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백령도의 하모니플라워호 도착 예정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 이때 기온은 이십오 도를 가리키겠습니다. 다음은 인천에서 연평도로 가는 여객선 정보입니다. 플라잉 카페리호가 오전 여덟 시에 출항하겠습니다. 이때 기온은 이십삼 도고요. 바람은 최대 초속 육 미터로 불겠습니다. 뱃멀미 지수 역시 백령도와 마찬가지로 좋음 단계가 되겠습니다. 출항 시 파고가 영 점 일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고요. 바람도 초속 사 미터 이하로 비교적 약하게 불겠습니다. 연평도의 플라잉 카페리호가 도착하는 시각은 오전 열 시가 되겠습니다. 유속은 이 점 삼 노트, 기온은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. 당분간 낮에는 덥겠지만 아침 저녁으론 쌀쌀하니까요. 외출하실 때 겉옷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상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